러우전쟁의 의미에 대해서 얘기해 드릴게요. 그 여러분들은 그냥 군사 충돌이고 영토 분쟁이라고 생각하시죠? 물론 이게 그 우크라이나가 그 미국하고 지금 뭐야 러시아 간의 대리전쟁은 맞아요. 어, 러시아를 신흥 세력이라 보고 미국을 기존 세력이라 보면 되는데, 여기서 좀 다툼이 있는 갈등이고, 어, 근본적인 것은 뭐냐 그러면 이것도 하늘의 작업에 의해서 일어나긴 하는 건데, 음, 현재 이제 후청 개벽하게 되면 어, 엘리트, 엘리트 집단들 있죠? 좀 바뀌어요. 그 은행 시스템도 좀 바뀌고 경제 시스템도 바뀌고, 어, 그래서 이 과정에서 이제 붕괴돼야 할 부분들이 있어요. 그래서 어, 그 전쟁을 하게 되면 그 돈이 많이 들어가잖아요. 그래서 그 허공에다가 돈을 다 낭비하고 기존에 가졌던 권력들은 다 무너지고, 어, 그렇게 가신다고 보시면 되고요. 어, 이렇게 무너진 상태에서 이제 새롭게 나오는 게 뭐냐 하면, 은행은 이제 기존처럼 이자 놀이를 할 수 없어요. 투자로 이제 수익을 챙긴다 보시면 돼요. 그동안 여러분들은 그 십오 퍼센트씩 뭐 이자 내고 막 그랬잖아요. 그런 이자 자체가 사라지고, 그 다음에 가계의 대출은 없어요. 개인 사업할 때는 은행하고 같이 하는데 투자예요, 투자. 은행에 이제 이자로만, 이자만 쏙 빼가는 게 아니라 같이 그 투자 수익에 대한 음, 그것을 가져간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. 그래서 이게 상생이에요. 그전에는 그냥 은행만 저기 비 오는데 우산 뺏고 막 그랬잖아요. 음, 그런 모순점들이 사라진다고 보시면 되고, 경제 시스템도 음, 그런 쪽으로 전반적으로 개혁된다고 생각하시면 그 러우 전쟁의 의미가 그 시작의 하나일 뿐이다. 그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. 예, 이상입니다.